대선 이제 육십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각 후보들 지지세 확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민주통합당 문재인 대선 후보 캠프에서 청년특보단장을 맡고 있는 장하나 의원과 함께 문재인 후보의 청년 정책 짚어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 많이 바쁘시죠?
네, <laughs> 많이 바쁩니다.
예, 청년 정책, 이제 청년 비례대표로 당선이 되셨고 총선 이후 지금 육 개월이 조금 더 지났잖아요.
네네.
뭐, 그, 예, 조금 안 됐죠.
네, 좀 안 됐죠.
어떻게, 어떤 활동들 지금까지 하셨나요?
뭐, 지금까지는 아직 배운다는 마음이 좀 크긴 한데요.
예.
어, 일단 제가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어서
음,
예.
노동 측면에서는 뭐 비정규직 같은 더 그 취약한 그 계층들, 그리고 청년, 여성, 노인과 같은 그 노동 약자들, 여기에 저, 더, 저는 더 집중을 하려고 했습니다.
음, 예. 음,
음.
환경 문제는 아시다시피 뭐 사대강이나 탈핵, 탈원전 문제나 강원도 골프장 문제, 이런 것들 좀 많이 관심 깊게, 어, 활동을 했습니다.
예. 아, 음, 예.
예, 그렇군요. 문재인 후보 캠프에서 청년 특보단장을 맡고 계신데 사실 요즘 젊은 청년들 취업이 안 돼서
네.
그렇죠.
너무 걱정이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어떤 대책들을 마련하고 계신가요?
어, 일단은 그 단지 일자리의 양을 늘린다는 이런 취지의 뭐 현 정부의 청년 실업 대책이 그런 문제들을 제일 여실히 보여줬었는데요.
음, 예.
그게 아니라 이제 구직 단계, 취업 단계, 그리고 실업을 했을 경우 쉬, 실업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좀 그 대책들을 마련해 봤습니다.
음,
구직할 때는 구직 촉진 수당도, 어, 제도화해야 될 것이고요.
음.
또 취업 부분은 청년 고용 의무 할당제라고 해서 공공 부분하고 정부기관에서 청년 고용을 좀 이제 노력이 아니라 의무 조항으로서 가져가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예. 음,
음.
또 마지막으로 실업 단계에서는 지금 실업 그 급여를 받는데 좀 조건이 너무 그 어, 뭐라 해야 되나, 어렵기 때문에
네. 예.
예.
그런 좀 조건을, 그렇죠, 완화해서 많은 청년 실업자들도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큰 틀에서의 그 문재인 후보가 얘기하는 청년 정책이죠.
한정돼 있으니까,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고용정책의 처음부터 끝까지
음.
맞습니다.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대책을 만드시겠다는 건데, 앞서 말씀하신 게 이 청년 고용 할당제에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네.
사실 듣기에는 참 좋은데 이걸 또 얼마나 어떻게 현실화 정책에 맞게 또 실현할 수 있을까가 또 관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 지적은 어떻게 대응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일단은 지금 그 사회 양극화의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그래서
예.
예.
또 경제 문제라는 게 각 캠프마다 또
음,
음.
주요한, 예,
화두죠.
예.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정, 경제 주체 간의 고른 그 균형 있는 성장을 해야 된다.
예. 음,
그리고 거기에서는 어떤 기업, 그리고 공공 부분의 어떤 책임을, 어, 얘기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뭐 기업이 그만큼의 책임을 지겠느냐, 이게 사실 그 논로, 논란의 중심이 있지만
어, 네.
예.
저는 그래야 하고, 또 다른 나라에서 이미 그런 전례들이 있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일단은 예전까지는 그 청년 고용 촉진 특별법이 있긴 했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노력 조항일 뿐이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는 잘 참여한 기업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한 지원금을 주고, 만약에 그렇죠, 청년 고용을 정의 못하겠다고 하면 청년 고용에 대한 분담금을 지도록 해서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또 재원으로 사용을 해야겠죠.
음, 인센티브를 주시겠다는 거네요. 아, 음, 아, 채찍과 당근을 동시에 이제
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활용하시겠다는 전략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런데 고용도 중요하지만 이 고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게 또 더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비정규직이라든지 청년 인턴제도 이런 게 좀 악용되는 경우들도 심심찮게 보이는데요.
네.
네, 저도 이번 국정감사하면서 사실은 너무 놀랐습니다.
예.
일단 청년 인턴으로 해서 일자리를 뭐 삼만여 개 이상 지금 정부 여당은 만들어냈다고 얘기를 하지만
네.
예.
뭐 첫 육 개월 인턴 과정에서 뭐 임금 한 반 정도를 지원하고 또 정규직 전환을 하면 그 후에 육 개월은 또 뭐 월 육십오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한다. 이런 제도로 참 많은 일자리들은 늘어났는데
아, 네.
예.
문제는 모든 지원이 끝나는 일 년 뒤에 어떻게 됐냐. 고용 유지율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적으로 숫자만 보여주기식 이런 정책은 안 될 것이고, 그렇다면 애초에 비정규직이라는 부분이 꼭, 어, 필요한 데만 쓸 수 있는 뭐
음,
예.
어떤 업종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지금 현행법상에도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음, 심지어 현대차 같은 대기업들도 그걸 안 지키고 있어서 많은 법정의 문제 이번 국감에서 많이 다뤄진 거 보셨을 텐데요.
아, 예. 음, 음,
뭐 그런 것들이 현행법이 좀 더 잘 지켜져야 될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문제는 이제 그 청년들이 뭐 인턴제, 뭐 글로벌 인턴, 뭐 <laughs> 되게 이름도
네, 네. 이름은 화려하잖아요.
그렇죠.
예.
한데 뭐 향후에 그, 그 유지되는 부분에서는 어 이제 제, 제도적인 부분도 있을 것이고, 시작부터가 뭐 임금의 몇 포, 몇 퍼센트를 지원한다 이렇게 그 숫자만 늘리는 이런 부분으로 그 접근해서는 안 되겠죠.
예. 음, 음,
하고 중소기업, 현재 중소기업들 일자리가 우리가 좀 나쁘고 기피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좋은 일자리가 되도록 사실은 대기업, 그 중소기업 간의 어떤 부당거래 같은 것도 해결을 해야 되고, 사실 일자리의 측면으로 볼 게 아니라 전체 경제민주화 틀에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음, 예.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양도 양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질을 좀 더 개선하는 데 집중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건데, 요즘에 또 이 청년들의 또 하나의 문제가 대학 등록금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임기 첫 해에 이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겠다라고 공약으로 제시를 하셨는데 이게 재원 조달 가능하겠습니까?
음. 네. 네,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laughs> 지금, 네, 저희 아시겠지만 민주통합당 경우에는 십구 대 때 일 호로 법안 발의했던 게 바로 반값 등록금 법이거든요.
예. <laughs> 네. 예.
네.
당연히 재정적인 조달이 되기 때문에 그 제일 야당이 앞서서 그런 그 법안을 발의하지 않았겠습니까?
음. 예, 예.
음.
뭐 첫째는 그, 그 고등교육에 대한 그 교부금 마련하는 것, 그게 있어야 될 것이고, 둘째는 현재 사실 참여정부 때 하다 하다 그 실패했던 사학 개혁의 문제,
예.
예.
그 재단 비리를 척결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 그 투트랙으로 가지 않으면 해결하지 못합니다.
음.
지금 뭐 묻지마 어떤 그 대학 적립금이라고 해서
예.
음.
어떤 용처, 뭐 심지어 어떤 제, 어, 대학 재단은 그 그 적립금을 가지고 뭐 펀드 투자해서 수익률이 바닥을 쳐가지고 그 손해를 오히려 그 지금 재학생들이 어,
음.
짊어져야 하는
그렇지 그런
예.
상황인 거죠.
상황까지 벌어지는 게 지금 한국 대학의 문제거든요.
예.
그리고 오이시디 국가 지디피
음.
음,
대비 최고의 대학 어떤 그 등록금을 내고 있고, 하지만 오이시디 최하위의 대학 교육 서비스를 받고 있는 게 한국의 현실이기 때문에 재원 조달 문제는 오히려 어떤 그 교육 개혁을 원치 않는 사람들의 그 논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아.
예.
새는 돈만 잘 막아도 반값 등록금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당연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학생들이 어디까지 돈을 부담하고 있는지, 기숙사, 특히 뭐 아니면
예. 아,
네.
학교 내에 뭐 수많은 그 새로운 그 건축물들,
예.
예.
이런 것들에 학생들 등록금이 줄줄 새고 있지요.
네.
네. 그 방금 기숙사 문제도 말씀하셨는데, 뭐 기숙사라든지 이런 문제도 있고요.
음,
또 뭐 그 취업을 위해서 이렇게 혼자 사는 처, 정, 예, 일 인 가구들이
아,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죠.
예.
아주 많거든요.
네.
이런 분들을 도와주기 위한 대책들도 강구를 하고 계신가요?
그럼요. 지금 어, 대한민국의 대학 그 기숙사 수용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또 서울 지역은 놀랍게도 십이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등록금도 비싼데 주거비까지 이중고를 겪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그 문재인 캠프에서는 이제 그 대학 등록, 그, 그 죄송합니다. 대학 학내에 그 기숙사도 많이 늘려야겠지만 대학 인근에도 대학 기숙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
예. 음,
음.
제도 개선, 그 법적인 제도 마련을 모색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또 하나는 그 공공 원룸테를 서울시나 에스에이치공사가 함께해서 이 기존에 그 시에서 갖고 있는 부지에, 시유지에
예.
음,
그 어떤 값싼 어떤 고시원이라던가 또 제대로 된 원룸은 너무 비싸니까
그렇죠.
예.
그런 걸 대체해서 공급할 수 있는 방안, 네, 마련돼 있습니다.
네, 지금 오늘 출연하셔가지고 일자리 문제, 또 등록금 문제에서 거주지 문제까지 지금 다각도로 짚어주셨는데 사실 각 후보 캠프에서 지금 내놓는 제안들과 비슷하거든요.
네. 네네. 음. 네. 네네.
차별화 특성이라고 할까요? 어떤 것들 꼽으실 수 있겠습니까?
음, 일단 제가 생각하는, 아, 일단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 경우에는요, 반값 등록금을 심리적인 반값 등록금이라고 얘기해서 한번 논란이 됐었는데, 좀 정말 그 현실 인식이 좀 그 간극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예,
음.
들고요.
예.
근데 뭐, 안철수 후보의 경우에도 저는 그 어떤 사회 양극화의 정도를 어느 정도로 평가하느냐, 현실 인식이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지금의 청년도, 그 청년 세대가 사회적 약자로서, 어, 사실은 조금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빈곤의 수준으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일자리가 없는, 없으니까 의식주의 문제, 심지어는 뭐 결핵, A형 간염 같은 이런 빈곤병을 청년 세대가 갖고 있는 정도의 문제니까요.
음,
예.
그런 어떤 현실 인식의 차이가 있고, 또 문재인 후보의 경우에는 그 어떤 청년 문제를 다 해결해 주겠다는 그냥 묻지마 해결사도 아니고, 또 아니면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는 이런 멘토도 아니고,
예,
예.
정말 청년에게 오히려 배우려 하고 청년을 가르치려는 게 아니라 청년의 문제를 그 눈높이에서 인식하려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큰 차이점을 보여주는 것이죠. 뭐 뭐 유행했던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책이 있는데 아프면 치료를 해야 되고, 그래서 문재인 후보는 비로가 아니라 정말 현실적인 대책으로 청년들에게 어, 그렇게 그렇죠.
음, 음, 처방전을 내놓으시겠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네. 그러면은 이 젊은 층의 지지율이 사실 문철, 저 문재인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 이렇게 양쪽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그렇죠.
젊은 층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문재인 후보의 경쟁력이라고 할까요? 매력은 뭘까요?
음, 너무 원론적인 얘기지만 사실 좋은 후보, 좋은 정책 하고 정책이 정말 구체적으로 예컨대 아까 비슷하다고 하셨지만
네.
예.
딱 두 개를 갖다 대고 봤을 때 무엇이냐, 예, 여기에서 청년들은 판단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어, 예컨대 아까 같은 청년 일자리 문제도 경제 문제나 재벌 개혁까지 다 이어진 문제지요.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재벌 개혁이나 경제 민주화를 이루려느냐, 그것들이 그러면 청년 실업이나 청년 복지에 들어가는 비용들의 재원이 될 테니까요.
아,
그런 의지나 정도 차는 저는 검증이 되리라고 보고요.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지만 정말 처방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뭐 오늘 참 이상적인, 현실적이면서도 이상적인 안건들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꼭 대선 아니더라도 이렇게 의정활동 하시는 동안 꼭 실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민주통합당 청년특보단장 장하나 의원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